안녕하세요. 인테리어를 사랑하는 남자 인싸남TV의 조찬 대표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요, 용인에 위치한 공세동 대주피오레 2단지 현장입니다. 뭐 아시는 분은 좀 아시는데요. 사실 이 용인 지역에는 이렇게 좀 큰 평수의 아파트가 많은데요. 실제로 여기 현장도 약 60평 가까이 되는 굉장히 대형 평수의 아파트의 하나 현장이었습니다. 의뢰하신 고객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 여기 현장은 3대가 같이 사는 현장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할머님을 모시고 계시고 부모님이 계시고 아주 바르게 잘 자라신 아드님께서 저희들하고 소통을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3대가 같이 살기 때문에 할머님에 대한 편의, 또 아드님에 대한 독립된 공간에 대한 편의, 그리고 부모님, 이렇게 해서 전 가족들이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 현장을 만들어내는데 많은 기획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저희가요, 굉장히 소개드리고 싶은 곳곳의 개소들이 많은데요. 빨리 좀 시작을 해볼까요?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 여기는 현관인데요. 여러분들이 현관에 대한 인테리어를 할 때 굉장히 많은 부분 고민을 한단 말이죠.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여기 이 집에 의뢰하신 고객님은 3대가 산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연로하신 어머님이 계시고, 이 노약자, 연로하신 어머님이 계실 경우에 현관 인테리어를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라는 꿀팁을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오른쪽에 보이는 여기 있는 현관은 기존에 있었던 현관에서 문짝만 교체를 하고 필름을 전체적으로 리폼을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기존에 있는 자원이 좀 괜찮다라고 하면 필름으로 다 마감을 해도 되고, 문짝만 교체해서 약 한 100만 원 정도 세이브할 수 있으니까 이거 좀 참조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 현관에서 하이라이트는 사실 이쪽입니다. 본래는 여기 현장에는 그냥 하부장만 하나 떨렁 뜬금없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부장이 있으면 물론 기획적인 의도에 따라서는 럭셔리 해보고 예쁠 수 있겠지만 좀 불편하단 말이죠. 이쪽 오른쪽에 있었던 기둥벽은 그대로 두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살짝 목공으로 다 연장을 해놓고 보시게 되면 여기 이게 하이라이트죠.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 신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인싸남TV를 통해서 굉장히 자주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는 연로하신 노모님께서, 그러니까 할머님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왔다 갔다 할 때도 좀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기획 첫 번째. 두 번째는 신발을 갈아 신을 때도 훨씬 더 편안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또 극대화시켜 놨으니까 기존에 있었던 신발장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더라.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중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중문을 하게 될 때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첫 번째가 디자인이란 말이죠. 근데 그 디자인을 사용하기 전, 선택하기 전에 중문에 있어서의 편의성을 먼저 생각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중문은 현관과 실내 안에서의 공간을 분리해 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 개구부라고 합니다. 열려있는 공간을 얼마나 많이 활용할 거냐에 따라서 디자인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조금 편의성을 갖고 쉽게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삼연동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게 되면 중문이 여기서 보이게 되죠. 전체 개구부에서 약 35% 정도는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왕래할 때 다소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있는 이 중문은 양쪽이 비대칭이 되어 있다 라고 해서 비대칭 양개도어고, 이쪽 위쪽에 보면 이렇게 힌지로 장착되어 있는 댐퍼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픽스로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열 수 있어요. 그러면 완전하게 개방이 된다는 장점이 있죠. 또 안에 있는 힌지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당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밀어서 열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 애초에 처음부터 저희 기획 의도는 여기에 연로하신 할머님이 살고 계실 거고, 할머님이 이동을 하실 때 조금 더 편안하려면 개구부가 넓어야 된다라는 것을 착안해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우리 중문은 좀 개구부가 넓어야 돼, 특히 애기들이 있을 경우 아침에 어린이집을 보내거나 아니면 유치원을 갈 때도 이 현관은 항상 복잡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럴 경우에 자녀분들이 많거나 노약자가 있거나 할 땐 개구부를 열어놓기가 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비대칭 양개도를 참조해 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중문의 이 프레임 색하고 여기 지금 벽체에 있는 색하고 똑같죠. 사실 저희들도 예전부터는 이 부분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중문의 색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꼭 그 중문의 색상만 하게 돼 있어서 뜬금없이 주변에 있는 톤 and manner와 잘 맞지 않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최근에는 비용을 좀 더 내고 사전에 미리 교섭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공장에서도 필요한 tone and manner에 맞춰서 커스텀으로 이렇게 중문을 제작을 하거든요. 여기 있는 이 현장도 고객님한테 따로 저희들이 말씀드리거나 청구하지는 않았지만 미리 저희들이 이렇게 커스텀을 할 수 있도록 tone and manner를 맞출 수 있는 중문을 만들어냈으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게 된다 그러면 커스텀 제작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좋겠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주방인데요. 실제로 저희가 여기는 정말 영혼을 갈아 넣었다 할 정도로 공을 많이 들인 현장 중에 하나지만 무엇보다도 여기 있는 이 주방에 저희들이 좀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선은 여러분들 궁금하시니까 빨리 좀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레이아웃에 좀 신경을 썼습니다. 실제로 여기 주방은요, 이쪽 부분에 냉장고가 있었고 또 이쪽 부분에 키 큰 장이 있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주방의 상하부장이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주방에서 제일 중요한 게 수납도 중요하지만 조리를 하거나 준비를 하거나 가열을 하거나 내보낼 수 있는, 그래서 이 삼각동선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여기는 뜬금없이 냉장고가 <laughs> 여기 있다 보니까 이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쪽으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불편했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여기 현재 있었던 이 냉장고의 위치를 이쪽으로 바꿨어요. 냉장고가 바깥에 나가지 않고 단순하게 여기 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쉽게 재료를 꺼내서 다듬고 끓여서 나갈 수 있는 이 삼각동선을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을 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있는 이 부분도 굉장히 불편하게 돼 있었고 실제로 수납이 좀 잘 안 되는 상태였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오픈장이라고 얘기하죠. 저희는 홈바라고도 말씀드리는데 오픈장을 만들어 드리고 다양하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특히 서랍에 대한 개수라든지 또 하부장에 대한 개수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아주 치밀하게 계산해서 잘 넣어드렸거든요. 전체적으로 볼 때 조화롭게 잘 돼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수납이 잘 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하셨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이쪽에 냉장고나 키 큰 장이 있게 되면 주방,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시각적인 단절 효과를 주고 굉장히 비좁았을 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5m 정도가 되고요. 이쪽에 지금 앞에 있는 부분이 약 3m 정도가 되는데요. 한 전체 한 8m 정도 되는 큰 대형 주방을 만들어냈다라는 점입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주방을 구성하는 톤 앤 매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이 주방 보시면 어떠세요? 굉장히 좀 럭셔리하면서도 중후한 맛이 있고 그리고 좀 단단하면서도 묵직한 느낌을 주죠. 실제로 여기에 이 공간은 약 한 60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가볍게 방방 뜨는 주방보다는 이렇게 살면서 한 번 정도는 고급스러운 주방을 저희들이 선물해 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가볍게 가볍게 터치를 해보면요, 여기는 이 문짝의 이 walnut의 느낌, 이 친구는요 예림에서 나와 있는 테네시아 다크 월넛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저희들이 잘 공수해서 흔히 말하는 커스텀으로 제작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는 바이브 골드라고 하거든요. 이 보시면 골드색인데요. 누가 봐도 좀 럭셔리하고 굉장히 돈의 흐름이, 돈의 기운이 막 느껴지는 그런 골드인데 올드하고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 살짝 샴페인 골드의 느낌이 나는 바이브 골드, 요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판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팬텀 그레이라고 하는 세라믹을 올렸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좀 한가해 보이나요? <laughs> 사실 저도 업무상 굉장히 많이 바쁘니까 이렇게 윈도우 시트에 앉아서 자연 환경도 보고 햇빛도 맞으면서 한가로이 하루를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인싸남 TV를 통해서 윈도우 시트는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자, 일단은 윈도우 시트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공간을 윈도우 시트로 만들어 놓고 전혀 다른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실제로 고객님께서는 여기 이 윈도우 시트에 차를 좋아하시니까 차를 마시거나 좀 한가로이 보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또 이렇게 윈도우 시트가 평상처럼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앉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는 다이닝 공간이기 때문에 긴 테이블이 들어올 거고, 또 가족들하고 이렇게 3대가 식사를 하기도 하지만 친척들, 일가 친척들이 같이 오시게 되면 식사도 하고 여기 앉아서 다양하게 말씀도 나누고 화목하게 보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기 윈도우 시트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좀 한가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이거든요. 아파트라고 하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콘크리트로 딱딱한데 이렇게 윈도우 시트를 하나 만들어 놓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평상 같은 느낌을 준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본래 여기 윈도우 시트는요, 이렇게 바닥까지 되어 있었고 좌측과 상부까지는 삼나무라고 해야 되나요? 편백나무 이런 식으로 마치 사우나 같은 느낌이었었거든요. 이 윈도우 시트를 완전하게 철거를 해내고 다시 설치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양쪽 벽 쪽과 천장까지는 저희들이 잘 철거를 해내고 기존에 있었던 자원을 좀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해서 이렇게 톤 앤 매너를 맞춰놨는데요. 어떠세요? 하나의 포인트가 되고 주방 다이닝룸의 오브제로서 충분하겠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인싸남 TV 채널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 주저앉아서 바닥을 소개하는 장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여기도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바닥은 LX에 나와 있는 에디톤 솔티 크림이라고 하는 친구를 깔았거든요. 에디톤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에디톤의 장점에 대해서 빠르게 한번 터치하고 갈게요. 첫 번째는 가격이 합리적이고 저렴합니다. 지금 이 에디톤은 전체의 구성비에 돌가루가 약 70% 정도 들어갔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일반 강마루하고는 전혀 다르죠. 실제로 구성비가 70%면 이건 뭐 돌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렇게 돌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인조대리석에 가까운 바닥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시중에서의 평당 단가는 약 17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 요 정도 하니까 웬만한 원목 마루라든지 고급 마루에 비해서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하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친구의 태생 자체가 돌가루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에 굉장히 강하고 불에 강하고 썩음이나 뒤틀림이 없다라는, 그러니까 이 내구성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점이에요. 이 두 가지 요소만을 가지고도 대한민국의 마루 바닥 마감재에서는 one tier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여기는 천연대리석에 가까운 세라믹 팬텀 그레이라고 하는 친구고, 근데 여기 있는 이 표면의 질감하고 세라믹의 질감하고 매칭되는 모습을 한번 보시라는 말씀이죠. 디지털 프린팅 기술이 아주 좋아서 이 바닥의 에디톤은 어디를 깔아놔도 기존에 있었던 인테리어의 오브제를 빛나게 만들어주는 그런 특별한 마력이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에디톤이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 드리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바닥재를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 고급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에디톤 적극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우리 집을 조금 더 럭셔리하게 조명을 연출해 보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이 라인 조명 한번 검토해 보시면 어떠실까 싶은데요. 라인 조명이 아니라 실제 용어로는 마그네틱 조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마그네틱 조명도 굉장히 폭이, 그 레일의 폭이 넓었고 또 마그네틱 조명을 설치하는 것들을 어려워했었던 인테리어 회사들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이 마그네틱 조명은 목공팀만 잘 확인하고 제어하게 되면 쉽게 쉽게 설치를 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지금 여기 있는 이 마그네틱 조명은 그 조명의 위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첫 번째 장점이 될 수 있고, 또 두 번째는 조명을 다양하게 더 많이 붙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현재는 고객님이 원하는 정도의 조도로 딱 계산해서 넣었지만 만약에 좀 집이 어두운 것 같으니까 더 많이 넣고 싶다라고 하면 넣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붙어있는 이 조명도 다양한 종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길게 있는 바 타입도 있고 또 별빛 조명이라는 것도 있고 스포트라이트 같은 그런 조명들도 있어요. 다양한 조명들을 붙일 수 있다는 점, 조명의 위치를 바꿀 수 있다는 점, 무엇보다도 이렇게 얇은 레일이 나오고 고급스럽게 집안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천정에 또 하나의 오브제를 만들 수 있다는 마그네틱 조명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테리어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아트 월에 TV 반매립 해야 되나요? <laughs> 말아야 되나요? 굉장히 질문이 많으신데 꼭 TV 반매립을 해야 됩니다는 아닙니다. 사실은 이 TV 반매립이 시작됐던 이유가 TV가 발전하면서 벽걸이형으로다가 TV를 설치할 수 있게 되었고, 그 당시만 해도 저희들은 벽걸이형 TV를 잘 설치할 수 있도록 합판 보강 정도만 해놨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각종 셋탑박스, 게임기, 각종 전선들 이런 부분들이 많이 노출되니 아예 이렇게 TV 반매립으로 박스를 만들어내고 다양한 TV 사이즈에 따라서 마음대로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TV 반매립을 할 때도 다양한 디자인 컨셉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박스만 만들어내면 좀 심플하고요. 아래쪽에를 이렇게 조명을 넣기도 하고, 또 여기는 지금 위쪽 부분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기도 한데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기도 하고, 그래서 다양한 디자인으로 예쁘게 디자인해낼 수 있으니까 만약에 예산이 조금 충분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TV 반매립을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꿀팁을 또 말씀드려보면 이렇게 동일한 필름으로 톤 and manner를 맞춰주고 간사를 하나 집어넣은 다음에 지금 여기는 히든 도어로 이렇게 구성을 했거든요. 본래는 이렇게 히든 도어로 구성을 하게 될 때 문손잡이가 없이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았죠. 그러나 이제 문손잡이도 좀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셔서 여기는 도무스에 나와 있는 신제품이긴 한데요. 이렇게 문손잡이를 달아서 쉽게 열고 또 쉽게 왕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TV 반매립이 좀 고민된다 라고 하면 별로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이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또 왜 주저앉아 있냐고요? <laughs> 에디톤을 소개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꼭 인테리어 하면서 이거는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바닥 마루를 철거할 때 조심해야 되는 점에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겁내하는 게 뭐냐면 인테리어를 하다가 돌발 상황이 발생해서 자꾸 추가금이 들어갈 때예요. 그러면 숙련돼 있고 오래된 회사일수록 축적된 데이터와 경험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진행을 하면서 고객님이 요청하는 공정이 아닌 이상 추가금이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적죠. 여기 현장은요, 애초에 처음부터 시작을 할 때 마루 철거를 하면서 추가 비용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라는 사전 고지가 잘 되어 있었던 현장이었는데요. 원래 여기 에디톤이 마감되어 있기 전에는 거실과 다이닝 룸 그리고 주방까지는 아주 큰 대리석이 깔려 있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 쪽만 강마루가 깔려 있었던 현장이었는데, 대리석을 철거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점이 그 바닥면이 평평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즉 대리석을 잘 접착해서 만들어내기 위한 다양한 공법들이 있긴 한데 압착 시멘트라든지 에폭시라든지 이런 친구들을 대리석을 철거하고 나서도 샌딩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수평 몰타를 일반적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대리석을 걷어내고 나니까 그냥 엑셀 배관이라고 하죠. 온수 배관이 그대로 노출되는 아주 초대형 이벤트가 발생을 했습니다. 다행히 저희들이 그 공법상으로 이해하는 이해도도 빠르고 또 팀들도 정예 요원들이 많았기 때문에 빠르게 저희들이 여기는 방통이라고 하는데요. 거의 바닥 미장을 새로 하다시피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이 에디톤을 깔게 됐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방에, 여러분들 집에 바닥에 타일이 깔려 있거나 아니면 바닥재를 철거하게 된다라고 하면 깨끗하게 잘 철거되는 경우는 굉장히 럭키하지만 다양하게 준비해야 되는 부분, 돌발되는 이벤트 상황들이 많다는 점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거실 욕실이거든요. 여기 거실 욕실은 사실 저희들하고 가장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었던 아드님의 취향을 고스란히 좀 반영을 한 톤 다운된 욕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톤 다운된 욕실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의뢰가 들어올 때 대부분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타일만 다크하고 타일만 좀 이렇게 톤 다운돼 있는 친구를 어레인지 하는 경우들이에요. 근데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호텔 같은 느낌의 톤 다운된 욕실의 가장 중요한 분위기는 바로 조명입니다. 간접 조명이 하나 들어갔고 여기 이렇게 라인 간접 조명이 하나 들어갔고, 이렇게 조명의 배치를 지나치게 과하지 않게 넣는 것, 그게 전체적으로 볼 때 욕실의 톤 다운을 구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라는 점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안방이거든요. 오늘은요 이 집에서 가장 좀 뭐랄까요, 마음에 <laughs> 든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 천정 같은 경우는요 디아망의 스타코 화이트라고 하는 친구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벽은 도브 그레이라고 하는 친구를 썼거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우리나라 같지 않은 느낌이에요. 약간 유럽이라든지 좀 익숙한 외국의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안락하면서 따뜻한 그런 게스트하우스 같은 느낌이 좀 들어주거든요. 천장에 스타코 화이트, 그리고 벽체의 도브 그레이, 바닥에 salty 크림, 이렇게 에디톤하고 같이 맞춰보시게 되면 포근하면서도 조금 더 이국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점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상판 좀 보이시나요? 원래 기획 의도는 이렇게 저희들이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화장대를 하나 만들어 드리고 큰 전면 거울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확장감을 줄 수 있게 하고 위쪽에 조명을 좀 잘 넣어서 화장할 때 좀 기분 좋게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거고요. 여기 있는 이 상판은 주방에 있었던 그 팬텀 그레이라고 하는 세라믹 상판이에요. 다행히도 저희들이 주방에서 디자인을 하고 나니까 그 세라믹 상판을 잘 재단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세라믹 상판을 올려드렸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우리 집에 세라믹 상판으로 하겠다라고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잘 재단하고 남은 세라믹 상판도 이렇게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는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아마 이 본래 드레스룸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여러분들 아마 before 사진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 제가 여기서는 또 다른 중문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중문의 본래 기능은 공간을 분리할 수 있다는 점, 또 에너지를 붙잡을 수 있다는 점, 소음이나 방음 이런 것들이 좀 된다는 점이잖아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중문을 설치할 때 이렇게 레일이 천장에 숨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인 중문은 레일이 이렇게 바 타입으로 내려와서 바깥으로 노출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노출되는 경우에는 좀 예쁘지가 않죠. 그리고 또 바닥에 이렇게 언더 레일이 있게 되면 마루 위에서 놀게 되기 때문에 그것 또한 또 예쁘지가 않다는 점이에요. 물론 목공이 사전에 제어하고 천장을 보강해야 된다라는 좀 번거로움이 있고 비용이 들어가긴 하지만 가장 예쁘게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는 점은 천정에 레일을 숨기는 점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지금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이 뭐 다 똑같지 라고 얘기하겠지만 사실은 드레스룸은 내가 dress up을 하면서 기분을 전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공간 중에 하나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드레스룸에 이런 시스템 선반을 설치하게 되더라도 일반적인 색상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죠. 체리색이나 뭐 애쉬 브라이트 계열의 나무 문양이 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떠세요? 지금 옆쪽에 보시면 중문의 색상, 그 테네시 dark walnut이라고 하는 친구와 여기 지금 현재 같이 어레인지가 되어 있는 서랍장이나 시스템 선반도 최대한 비슷하게 tone and manner를 맞춰놨습니다. 조명은 전구색으로 다 붙여놨는데요. 전구색과 dark walnut의 조화와 하모니 이렇게만 맞춰놔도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안방 욕실이거든요. 역대급 욕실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저희들이 좀 애를 많이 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처음부터 저희들이 기획했던 의도가 그 테네시 dark walnut의 전체적으로 좀 단단하면서도 중후한 그런 tone and manner를 맞추는 게 좀 중요했었거든요. 실제로 여기 욕실 같은 경우도 보면 굉장히 도시적이면서도 중후하고 단단하면서도 내밀한 느낌이 드는 그런 욕실이에요. 일단 여기 욕실 여러분들이 좀 참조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려보면 본래는 여기에 이만큼 월풀 욕조라고 아시나요? <laughs> 바닥에 버블도 막 나오고 팔걸이 쪽에 수전이 있는 그런 욕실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욕실은 기초공사를 잘해서 이쪽으로 다 수전을 옮기는 설비까지 마련을 해드리고, 전체적으로 지나치게 크게 공간을 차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downsizing해서 욕조의 사이즈도 일반 사이즈로 다 맞춰놓고 이렇게 길게 트렌치 유가를 놓고 편안하게 휴식도 취하고 그리고 또 목욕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장점이 있어요. 또 보시게 되면 여기는요, 원래 이렇게 큰 시스템 창문 같은 게 하나 있어서 환기를 여기서 시킬 수 있었던 그런 욕조인데요. 애초에 처음부터 탄탄하게 방수 작업을 잘 해놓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메꿨죠. 이렇게 메꾸고 나니까 욕조 안에서 이렇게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잘 아늑하게 만들어 드렸다는 장점도 있고, 보시게 되면 여기 이 선반들이 있죠. 이렇게 선반들을 졸리컷으로 잘 마감을 해서 다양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지는 점도 고객님이 굉장히 좋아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보이시나요? 이쪽 부분은 본래는 여기 이렇게 약간 무슨 공중전화 박스와 <laughs> 같이 새겨있는 그런 샤워 부스가 있었었거든요. 이런 샤워 부스는 청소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물때도 많이 끼지만 청소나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종종 흉물스럽게 보이기 마련인데요. 조금 더 심플하게 이렇게 조적을 쌓아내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졌다는 점이고, 이렇게 조적으로 만들어내게 되면 아무래도 이 안쪽 부분의 샴푸 박스라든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전체적으로 tone and manner를 저희가 조금 단단하게 중후하고 다운을 시켜야 된다는 것 때문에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유리도 브론즈 컬러로 같이 넣어서 고급스럽고 예쁘고 호텔스러운 욕실을 만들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기억나시나요? 주방에서 말씀드렸었던 팬텀 그레이라고 하는 세라믹 상판을 올렸고, 또 바닥에 주방에서 보셨던 그 바이브 골드라고 하는 친구의 재질로 만들어서 여기도 다 전체적으로 좀 주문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렸다라는 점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저희들하고 긴밀하게 커뮤니케이션 했던 아드님이시죠. 우리 고객님의 방입니다. 실제로 여기 방은요, 이 양쪽 기둥이 보이시죠? 이 기둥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렇게 가벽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드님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좀 편할 수 있도록 가벽을 철거하니까 안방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이 넓어진 상태에서 좌측에 보시면 여기 있는 이 붙박이장이 원래는 그냥 기존에 있었던 흉물스러웠던 붙박이장이었는데요. 문짝만 잘 교체를 하고 그 흔히 말하는 surrounding이라고 하는데 이 surrounding 부분을 필름으로 잘 리폼하니까요, 깨끗하고 새 것처럼 잘 나왔다. 이런 점들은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희가요, 요 지금 실링 팬 좀 소개를 한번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실링 팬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인싸남의 추천은 실링 팬 얼마 안 하니까 하십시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단 말씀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 이제 지금 여름이 되면은요, 계속 기후변화 때문에 날씨는 더워질 거고, 조금만 날씨가 더워도 에어컨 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통제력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의 더위라면 에어컨 안 켜고도 넘어갈 수 있어, 이렇게 되는데, 자녀들 각 방에다가 이렇게 에어컨을 넣게 되면 조금만 더워도 에어컨을 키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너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낭비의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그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실링 팬입니다. 실링 팬요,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좀 해외 직구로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싸고 저렴하게도 많이 구매할 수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디자인이 좀 특이한데요. 이 친구가 에어라트론이라고 하는 실링 팬, 그러니까 실링 팬 중에서는 좀 그래도 꽤 비싸고 고급 제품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른 제품들하고 다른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실링 팬이 회전을 할 때 굉장히 저소음으로 소음이 거의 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실링 팬을 하실 거냐 말 거냐 고민이 되신다고 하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실링 팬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단점이라고 할까요? 좀 소음이 나거나 시끄러울 수 있다는 게 걱정되신다고 하면 이렇게 고급 상위 클래스의 실링 팬, 에어라트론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점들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나요? 또 유익한 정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이 이 현장을 하루하루 밝은 마음을 내면서 꼼꼼하게 챙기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요, 가족의 화목함 그리고 가족의 유대와 연대감은 정말 돈으로 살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있는 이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 누구 못지않게 사명감을 갖게 됐는데요. 저희 회사 이름이 행가인이라고 해서 행복한 행, 집, 가, 사람인, 그래서 행복한 집과 가족, 행복한 집과 사람, 이런 뜻인데요. 가족이 더욱더 유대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더욱더 노력하고요. 더 멋진 현장, 그리고 더 또 확실한 현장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